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누구에 대해서? 로그의 진수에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과 그 다음에 부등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 함수 y는 로그 ax에 그 다음에 밑 범위가 a가 0보다 크고 1이 되면 안 되죠. 그때 정의역이 누가 되죠, 여러분? 정의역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입니다. 사실 정의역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의역이 누굽니까, 여러분? 여기서 진수죠. 항상 진수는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죠. 지금 누구? 지수함수와 정의역 치역이 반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바뀌죠. 왜냐하면 두 개는 무슨 함수이기 때문에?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지수함수의 치역 된다는 거. 자, 1대1 대응이죠, 여러분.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로그 A의 x가 b가 되게 하는 그러한 x의 값은 유일합니다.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b라고 하는 함수값을 갖는 정의역의 원소는 유일하게 하나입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로그, 자, 이건 2번부터 볼게요. 로그 A의 x1과 로그 A의 x2가 같다면 지금 진수에 있는 x1과 x2가 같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부분이 1대1 대응인 거예요. 1대1 대응. 함수값이 같다면 정의역의 원소가 같다. 그 다음에 지금 요렇게 가는 부분은 사실 여러분 x1과 x2가 같다면 함수값이 같겠죠. 당연한 소리죠. 근데 그거 이제 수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누구? 이거는 함수의 정의예요. 함수의 정의. 정의역의 원소가 같다면 똑같은 함수값을 가져야 된다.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고 그게 몇 개? 유일해야 된다. 하나의 함수값, 하나의 정의역의 원소가 두 개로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1번을 다시 이제 보겠습니다. 1번은 우리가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지금 x1은 a의 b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 중요한 거는 위에입니다. 정의역에 지금 로그 진수에 미지수가 있는 로그 그 방정식은 진수가 여러분 어떻게 돼야 되죠? 진수가 반드시 0보다 커야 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여러분 밑을 통일시키는 거예요. 밑을 통일시키는 게 중요하다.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는 당연히 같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A, A로. 그렇게 된다면 누구끼리 같다? 진수끼리 여러분 같습니다. 진수끼리 fx와 gx가 같아요. 근데 단 굉장히 중요하죠. 위에 있지만 단 이렇게 구하고 나서 진수는 항상 0보다 커야 된다. 진수는 항상 0보다 커야 된다. 기억을 잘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로그 A의 fx가 b인 꼴은 지금 누구? Fx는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a의 b제곱 이렇게 나타내야 되겠죠. 당연히 이 진수 fx는 여러분 fx는 뭐보다 커야 되죠? Fx는 0보다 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로그 a의 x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는 그 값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뭐 해야 될까 여러분? 치환해서 t로 치환해서 어떻게 간단하게 나타내야 되겠죠. 수학은 여러분 복잡하면 치환해야 됩니다. 복잡하면 치환한다. 근데 치환하면 또 뭐 생각해야 된다? 범위. 치환하면 범위를 생각하고 다시 문제 풀고 나서 간단한 문제 풀고 다시 뭐 돌려줘야 됩니다. 그걸 이제 복원시킨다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로그 a의 x는 로그 함수는 치역이 누가 되죠? 실수 전체 집합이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실수 전체입니다. 그래서 t도 실수예요. 그러니까 사실 범위를 생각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당연한데 로그 ax는 실수 전체의 치역을 갖기 때문에 범위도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크게 고려를 안 해도 되죠. 단 진수는 중요합니다. 맞죠? 진수 누구? X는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진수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이 같거나 진수가 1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진수에 대한 로그 a의 1은 얼마? 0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AX와 BX가 같거나 또는 FX가 1이 되는 경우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에는 그 지수를 앞으로 떨어뜨려야 되겠죠. 뭘 취해서 여러분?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지수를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데 간단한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반드시 미지수에 누구? 로그의 진수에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을 풀 때는 로그의 진수가 어떤 값? 양수인 거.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 이거부터 봅시다, 여러분. 맞죠? 진수가 x-3인데 이게 양수. 따라서 x가 3보다 커야 돼요. 자, 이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밑을 통일시키면 되겠죠? 또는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x-3은 2의 3승, 그래서 8입니다. x는 얼마? 3에다가 8을 더하니까 얼마? 그렇죠. 11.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주어진 값을 로그 2의 2의 3승 8, 그래서 x-3이 8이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겠죠. 자, 2번을 여러분 보겠습니다. 밑을 통일시키면 로그 2의 8이죠. 옆에랑 똑같죠. 그래서 주어진 값은 로그 2의 x에다가 x 플러스 2고 이거는 로그 2의 8이니까 결국 x의 x 플러스 2 진수끼리 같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의 마이너스 8이고 이거는 플러스 4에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선생님 여기다 옆에 풀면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는 0입니다. 되겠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4 또는 x는 2, 이렇게 여러분 쉽게 풀죠? 이렇게 하면 사실 여러분 뭐한다? 틀렸어요, 여러분. 왜 그럴까? 선생님 뭐라고 했죠? 로그의 진수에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 부등식은 진수 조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수가 항상 양수가 돼야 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선생님이 엄청나게 강조를 해도 전혀 여러분 전혀 지금 이 시간이 아깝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틀립니다. 이렇게 답을 적어서 틀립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수 조건, 지금 여기 진수에서 진수가 x가 0보다 커야 되고 x 플러스 2가 0보다 커야 돼요. 이 두 개 콤마 그리고 둘 다 만족한 거. 여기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둘 다 만족한 거는 x가 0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이 주어진 답은 답이 안 됩니다. 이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이런 거 우리는 사실 무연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용어가 중요한 거는 아닙니다. 따라서 지금 x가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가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는 얼마? 2가 돼야 된다. 이렇게 정답을 나타내는 게 중요하다. 진수 조건 반드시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진수에 미지수가 있는 부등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부등식에서 많이 이야기를 했던 부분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a가 누구보다 1보다 크면 무슨 함수? 증가함수. 맞죠? A가 1보다 크게 되면 증가함수. 그 다음에 a가 0보다 크고 밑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무슨 함수? 감소함수. 그래서 부등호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증가함수니까 부등호는 그대로, 여기는 반대로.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증가함수니까 여기는 그대로, 감소함수니까 여기는 반대로. 그래서 여기는 1보다 크면 증가함수, 그 다음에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밑을 뭐 하는 거 여러분? 밑을 같게 만드는 거, 통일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단 그리고 여러분이 잘 봐야 될 게, 단 여러분 누구? 진수는 0보다 커야 되겠죠. 진수는 0보다 커야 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자, 이거를 선생님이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나타내 볼게요. 밑이 1보다 크다면 이렇게 증가함수, 자, 다시 그려볼게요, 여러분. 밑이 1보다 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로그 함수가 그려집니다. 로그 a의 1은 0이죠. 근데 여기는 1이죠. 그래서 지금 함수값 두 개가 비교되는데, 여기 함수값 하나와 그 다음에 여기 하나를 선생님 비교를 해서 보면 큰 게 로그 a의 x2고 작은 게 로그 a의 x1이죠. 거기에 해당되는 함수 x1이고 여기는 누구? x2가 되겠죠. 밑이 1보다 크면 큰 게 큽니다. 맞죠? 반대도 마찬가지고 주어진 이 함수는 선생님 누구? Y는 로그, 자, y는 로그 a의 x의 그래프입니다. 자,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경우 여러분 무슨 함수? 이런 식으로 감소함수죠. 로그 a의 1은 0이 되겠죠. 이것도 로그 Y는 로그 a의 x의 그래프죠. 근데 지금 누구? 두 개의 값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개의 값이 있습니다. 비교해야 되는 거기에 대해서 지금 작은 값이 로그 a의 x1이고 큰 값이 로그 a의 x2죠. 거기에 함수값 x1, 그 다음에 여기 x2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근데 여기 여러분 보면, 자, 선생님 지금 잘못 표기했죠. 큰 게 여기 x2고 여기 작은 거 x1. 거기에 대한 함수값 x1이 그 x2고 여기 x1이죠. 자, 누가 더 큽니까? 로그 a의 x2가 더 크죠. 근데 정의역의 모순은 반대죠. 왜? 무슨 함수이기 때문에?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밑이 1보다 크면 여러분 여기 밑에 이야기를 한 번 더 할게요. 여러분 밑이 1보다 크면 부등호가 어떻게 됩니까? 증가함수니까 부등호가 그대로 증가함수라서. 그 다음에 밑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부등호가 반대로 무슨 함수이기 때문에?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게 부등호는 그대로. 그 다음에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부등호가 반대로 된다는 거. 자, 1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 부등호가 그대로 또는 반대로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자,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통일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1번에 지금 로그 2에 x-2는 로그 2로 통일시켜서 2의 제곱 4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근데 밑이 뭐보다 크죠? 중요하죠, 여러분. 밑이 1보다 크므로 부등호가 어떻게 되죠? 그죠? 부등호가 이렇게 그대로 성립합니다. 그래서 x가 얼마? 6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이게 답이죠? 아니죠, 여러분. 이게 답이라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반드시 진수, 최고 먼저 진수부터 하세요, 여러분. 선생님 일부러 지금 진수를 늦게 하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답이구나 이건 생각을 할까봐 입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늦게 하는데, 자, 문제를 풀 때마다 진수부터 먼저 생각을 하기 바랍니다. 이게 x-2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가 누구? x가 2보다 커야 되겠죠. 진수 조건. 따라서 따라서 주어진 답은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 이렇게 답이 주어집니다. 진수 조건과 그 다음에 로그의 부등식 우리가 푼 거를 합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자, 2번을 여러분 이제 보겠습니다. 지금 3분의 1로 이미 밑이 통일되어 있죠. 그래서 밑이 뭐보다 여러분 1보다 뭐하니까 작음으로 부등호가 반대로 이렇게 바뀌죠. 부등호 이렇게 반대로 바뀐다는 거 이 부분 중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누굽니까? 그렇죠. 진수. 그래서 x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되고 2x 마이너스 1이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고 이거는 얼마? 2분의 1보다 커야 되죠. 근데 콤마 그리고 뭐? 교집합. 따라서 x가 2분의 1보다 커야 된다는 거 기억을 잘 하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x를 넘어가니까 x 넘어가니까 얼마? 2가 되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만족하는 값 2분의 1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누구? 2 이하가 돼야 된다. 기억을 잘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주어진 부등식을 선생님 정리를 하면 최고 먼저 해야 될 게 밑을 같게 만드는 거예요. 같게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또는 로그 ax가 반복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 같게 만들었다면 a가 누구보다 1보다 크면 무슨 함수? 증가함수니까 부등호가 어떻게 되죠, 여러분? 부등호 이렇게 그대로 성립합니다. 그대로. 자, 밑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무슨 함수? 감소함수죠. 감소함수. 그럼 부등호 어떻게? 이게 반대로 성립을 하죠. 근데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여러분 누굽니까? 여기 진수 조건이에요. 진수 조건. 그래서 둘 다 0보다 커야 되는데 작은 게 당연히 0보다 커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선생님 지금 이 꼴이 됐지만 그 다음에 작은 게 0보다 커야 돼요. 이게 뭐다 여러분? 진수 조건이죠. 진수 조건은 빠뜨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1보다 큰 경우에 증가함수니까 부등호가 그대로. 그 다음에 누구? 1보다 작은 경우에 감소함수니까 부등호가 이렇게 반대로 돼야 되는 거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자, 부등호 그대로 증가함수.
그 다음에 부등호가 반대로 돼야 됩니다. 1보다 작은 경우. 그리고 로그 ax가 여러분 반복이 되면 뭐 해야 되죠? 치환. 치환하면 뭘 생각한다? 범위. 범위 생각하고 다시 돌려줘야 되겠죠. 근데 로그 ax의 치역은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t도 실수. 단 진수 누구? X는 0보다 크다. 진수 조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 여러분 어떻게? 그렇죠. 양변에다가 로그를 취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 로그를 취하면 지수가 앞으로 떨어지죠. 값이 진수가 되기 때문에 진수의 거듭제곱이 앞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로그가 앞으로 나옵니다. 자, 치환하는 문제 한 문제 풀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진수 조건입니다. 진수. 자, x가 0보다 커야 되고 진수 x제곱이 0보다 커야 되죠. 근데 x제곱이 0보다 크다면은 x가 0이 아니다. 근데 누구? x제곱이 0보다 커야 된다. 그럼 이 말은 사실 이거 같은 거는 x가 0이 아니다 이런 뜻이죠. 근데 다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게, 그래서 진수 조건은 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적고 그 다음에 치환을 하겠습니다. 로그 2x가 반복이 되니까 선생님 t로 치환을 하면 지금 주어진 값은 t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진수의 거듭제곱 2는 앞으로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2t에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습니다. 그 다음 치환하면 반드시 범위를 생각해야 되죠. 근데 t는 로그의 치역은 실수 전체니까 t는 실수 전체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3가 플러스 1이고 여기 t 마이너스 3에 t 플러스 1이 0보다 작죠. 2차 부등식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양수니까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0이 되게 하는 값 여기가 t축이라고 보면 됩니다. 0이 되게 하는 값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얼마? 3. 이 전체가 전체 값 y값이 0보다 작다. 그럼 0보다 작으면 위쪽 아래쪽? 여러분 아래쪽이죠. 그래서 는이 안 들어가면서 0보다 작은 쪽 이 부분. 그래서 t는 얼마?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습니다. 아니면 여기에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죠. 여기 사이값, 여기 사이값 0보다 작으면 사이값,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여러분 치환하면 다시 돌려줘야 되죠. 그래서 t가 로그 2의 x인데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거 다시 로그 2로 밑을 통일시키면 로그 2의 2분의 1, 그 다음에 3은 로그 2의 2의 3승 8. 그 다음 밑이 뭐보다 크니까? 중요하죠 여러분. 밑이 1보다 크므로 이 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등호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부등호가 그대로 성립합니다. 이런 식으로 복잡한 거를 치환해서 그 다음에 밑이 1보다 큰지, 1보다 크면 증가함수 부등호 그대로, 그 다음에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라서 부등호가 반대로. 그리고 반드시 중요한 거, 오늘의 하이라이트 진수 조건. 여러분, 자, 진수 조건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거 먼저 적고 문제를 풀기 바랍니다. 자, 로그 진수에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 부등식 강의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